이 체자레를 빨리 잡아야 이길 듯?
総員配置につけ。
이거 어뢰발, 어뢰 여섯 발만 다 꽂으면 잡긴 하는데. 얘네 후방으로는 안 쏘지. 이쪽 방향 이렇게. 여기 꺼져 있는 거 보니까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솔직히 돌아서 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요즘 나왔으면 이거 됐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월탱 히트라고 바뀌니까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게임. 너만 연막 있는 줄 알아? 나도 연막 있다고. <laughs> 야, 이 수리반은 없냐?
敵駆逐艦撃沈。
사 킬로미터 맞지? 어, 육 킬로미터네? 뭐 언제 언제 길어졌어 저거. 그래서 근데 저 어뢰 사거리도 모르는 뉴비인데. 아니 근데 그 저 티어 일본 애들이 이킵 있잖아. 왜 있는 거야? 근데?
我が軍が優勢になりました。
아니 있을 이유가 없지 않나?
敵巡洋艦を撃沈。
너 멈춰있구나. 어. 영 번 큐. 카토리도 이거 있지 않나?
我が軍の勝利は目前です。
뭐야, 시타델 어디 갔어? 카를스루에. 야, 얘 블라샤 쏘는데?
아닐걸? 골신만 있을걸? 카토리랑 얘랑 유바리 이렇게 있지 않나? 어차피 봇들은 직진하잖아. 어레, 어뢰 쏴. 그리고 연막을 써. 야, 와이오밍 이거 백색 연막, 아, 위장 쓴 거 아니지? 이렇게 밝냐 얘가? 응. 아가노 어뢰 맞아주나? 아...
撃沈しました。
맞아주면 좋겠는걸.
素晴らしい成果です。
스바라시 센카데스.
敵巡洋艦を撃沈。
제초 아닙니다.
我が軍の勝利は目前 です。
이거 나왔다. 이거 들어야지.
我が軍が優勢になりました。
아니 제초라니, 나 방금 잡은 건 에이아이라고? 드론봇을 잡았을 뿐이야. 진짜 제초는 이런 이 자식 아닐까? 솔닷 탕키스트. 야, 퀘니스베르크 어뢰 있지 않나? 그치? 왜, 왜 솔킬 각을 내줬지? 야, 그 퀘니스베르, 아, 칼스루에는, 카를스루에는 쉽게 잡아라잉. 안된다. 팔 분 안에 끝나면 안된다. 유튜브에 광고 못 붙여. 조금 더 버텨. 킬달은 못 참지. 아, 나 지금 장전 빨라진 거지 이거? 버프 받고. 야, 이 점 일 초를 줄여줘? 아니, 소로크 되게 오랜만에 터트리는데 하필 터트린 게 <laughs> 이와키 알파? <laughs> 뉴비의 구원.
아니, 제초라뇨. 저는 컨텐츠를 즐기고 있을 뿐인데. 야, 쟤는 산소네티가 아닌 것 같은데? 궤적을 껐을 리는 없는데? 끄진 않았을 거 아니야. <coughs> 제초가 아닌가? 제자래? 왜, 왜 저렇게 플레이하지? 어? 아, 어쩔 수 없네.
我が軍の勝利は目前です。
아, 이건 안 잡을라 했는데. 아, 사람이라서 어쩔 수가 없잖아. 친구야, 얘기 안 해줘도 난 알아. <laughs> 그거 말고는 갈 데가 없잖아, 쟤. 야, 근데 제 고폭이나 시타 털리는 거 아니야? 그 정도로 얇진 않겠지? 텔류 설계 아니야. 야, 그래도 팔 분 됐다. 드디어 유튜브 영상에 광고를 붙을 타이밍이에요. 이거 서로 스팟된 상태면은 이 경적 들리죠? 경적 들려주러 간다. 어딨어? 안돼, 빨리 감기 하면 안돼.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뉴비들. 아니 근데 이거 전대 맺고 오티어랑 전대 맺으면 잠수함 만나는데 이거 왜 폭뢰 없어요? 잠깐만, 야 카를스루에 점령도 안하고 뭐하냐 얘. 아하. 야, 이게 존중 안하는 최고의 핵플레이 아니냐? 어이, 총각, 점령은 안돼. 점령은 하지 마라.
이거 진짜 이거 영 번 equip 때문에 엔간하면 조준한데 가서 맞음. 말도 안 되는 equip이야 저거. 아, 점령시켜줄 걸 그랬나? 잠깐, 갑자기 미안하네. 음. 어. 오탑방에서 순경 이천백? 아, 이거 맞나요? 분명 여기도 제초가 있을 것이다. 아, 자, 잠깐만, 승률 이십칠 퍼센트? 내가 미안해. 접지만 마. 아, 제, 아, 잠수함을 먼저 타. 그럼 죽어. 칠백육십 판 제초. 얘는 제초다, 그죠? 요주의 인물 줄리오 체자레. 아, 싹수가 노랗죠? 나머지는 굳이 볼 필요가 있나? 십일만 딜. 아니, 얘가 참 좋은 게 일단 이게 있잖아.